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사격만발 내부총질입니다. 여러분, 목사님은 평생 공부해야 되는 직업입니다. 목사님이 이상하게 설교하면 성도들이 이상해지고, 성도들이 이상해지면 한국교회 전체가 이상해집니다. 그런데 우리 주위에는 참 이상한 설교를 하는 목사님들을 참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정치 설교가 있겠죠. 나는 분명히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는데 목사님께서는 교단에서 항상 하는 말씀이 저 빨갱이들 다 없애야 된다, 뭐 북한을 멸망시켜야 된다, 이런 말씀이나 하고 계신 경우도 있고, 아니면 기복 설교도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은 사업이 잘 된대요. 예수님 믿으면 월급도 오르고 내 성적도 오른대. 아니, 예수님 믿어서 돈 벌 거면 차라리 헌금 낼 돈으로 주식이나 코인을 하시지 왜 어, 교회에서 그렇게 헌금을 갖다 바치? 아니면 공갈협박 설교도 있어요. 목사님 말씀 안 들으면 사고 당한다. 목사님 말씀 안 들으면 지옥 간다. 뭐 교회 안 나오고 헌금 제대로 안 하면 사고 난다. 뭐 이런 설교하는 경우가 실제로 있습니다. 꼭 네, 어디 무당집 가서 듣는 소리 같은데 실제로 목사님들이 그런 소리 하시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아니면 이건 굉장히 흔한 경우인데 성경 구절을 하나 딱 뜨다가 자기 입맛대로 버무려서 설교하는 그런 스타일도 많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들 수 있는 게 성령 훼방죄죠. 분명히 그런 의미가 아닌데 그 성령 훼방한다는 구절 하나만 딱 들고 와서 그걸로 내 말 안 들으면 이거 다 성령 훼방죄다 라는 식으로 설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분명히 비성경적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고 논리적으로 봐도 합리적으로 봐도 성경적으로 봐도 전혀 말도 안 되는 설교들이에요. 근데 왜 이런 설교들이 우리나라 교회에는 이렇게나 많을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목사님들이 공부하지 않아서예요. 자, 그럼 이제 목사님들이 공부를 하는 신학교의 문제를 넘어가 봅시다. 법적으로 신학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가신학교고요. 하나는 비인가신학교예요. 인가신학교는 뭐냐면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신학교입니다. 백석대, 총신대 이런 일반적인 대학원, 대학교들이에요. 이런 학교들은 교육부의 인가를 받아서 정식으로 설립된 그런 학교들입니다.
또 하나의 신학교는 바로 비인가 신학교입니다. 이 학교들은 교육부의 인가를 받지 않고 그냥 교단에서 세운 그런 신학교예요. 규모도 굉장히 작고 교단에서 세운 거니까 굉장히 많겠죠. 인가 신학교보다 아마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자기가 어떤 신학교를 나와서 어디서 목사 안수를 받느냐에 따라서 그 목사님의 교단이 갈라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 장로교의 교단은 진짜 엄청나게 많은 수로 갈라져 있어요. 거의 한 수백 개는 될 거예요. 그 교단들이 하나하나 모두가 인가신학교를 거대하게 세울 수는 현실적으로 없죠. 때문에 각 교단에서는 자신들만의 신학교를 세웁니다. 그게 비인가 신학교예요. 규모가 작은 아주 작고 귀엽고 소중한 신학교들이죠. 이게 옛날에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옛날에는 애초에 인가된 신학교가 많지 않았거든요. 목사님이 되기 위해선 어쩔 수 없이 비인가 신학교를 가서 공부를 해야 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열심히 빡세게 공부를 하셔서 정말 좋은, 참된, 위대한 목사님들이 많이 배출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인가된 신학교도 많아요. 그리고 그곳에서 정석적으로, 정식으로 제대로 신학을 배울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열려 있죠. 제대로 인가 신학교에서 신학을 배워서 목사님이 되려면 한 칠 년에서 십 년 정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신학은, 그러니까 종교 쪽 학문은 인문학의 끝판왕이에요. 단순히 그 인문학, 종교학만을 배우는 게 아니라 거기에 관련된 수많은 다른 학문들도 배워야죠. 언어학은 기본이고 문학, 철학, 역사까지 모조리 다 배워야 됩니다. 예를 들어 설교를 하나 하려면 그 성경 구절 하나를 보고 이 성경 구절이 쓰인 배경과 역사적 배경, 문화적 배경, 그리고 문학적인 소양, 거기다가 철학적이고 신학적인 배경까지 전부 다 알고 있어야지 제대로 된 설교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엄청 오래 공부하는 거예요. 왜냐? 잘못 설교하면 안 되니까. 그런데 비인가 신학교는 이런 칠 년에서 십 년 정도의 커리큘럼이 아닙니다. 그냥 이 년 정도 다니면 됩니다. 그것도 매일마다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그냥 주말에 한 번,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학교에 나와서 수업 잠깐 듣고 집에 가는 식이에요. 거기다가 요새는 교세를 더 불리기 위해서 커리큘럼을 줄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전 모시기 목사님께서는 육 개월짜리 코스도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 주말에만 나가서 수업 깔짝깔짝 들으면 우리도 목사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야, 너도 목사할 수 있어.
소문에 따르면 그냥 일주일 정도 수업 듣거나 아니면 사이버 강의만 들어도 목사 학위를 준다는 얘기, 얘기까지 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그리고 돈만 있다면 쉽게 목사가 될 수 있는 세상이 된 겁니다. 그럼 비인가 신학교들은 왜 그렇게 극단적으로 커리큘럼을 줄여가면서까지 목사님들을 뽑아내려는 걸까요? 별거 없습니다. 두 가지예요. 교세와 돈이죠. 일단 교세 먼저 살펴봅시다. 우리나라 장로교회 교단은 굉장히 여러 개로 갈라져 있어요. 여러 개로 갈라져 있다 보니까 그 각 교단의 규모가 굉장히 작습니다. 가장 큰 급선무는 교단을 새로 불리는 거예요. 교단의 세력을 불리려면 교회가 많아야 하고, 교회가 많으려면 목사님이 많아야 하죠. 그러니까 커리큘럼은 어떻게든 줄여서라도 목사님들을 진짜 저글링 뽑듯이 미친 듯이 뽑아낸 다음에 쫙 뿌려서 교회를 세우게 하는 겁니다. 흔히 이런 말도 있잖아요. 우리나라 골목에 들어가면 편의점보다 교회가 더 많다고. 이게 그, 바로 그 비인가 신학교에서 목사님들을 미친 듯이 뽑아내기 때문이에요. 목사님이 진짜 저글링도 아니고 계속 나와요. 그럼 그 목사님들이 전부 다 어디 부교역자로 들어가냐? 부교역자도 자리가 없죠. 웬만한 곳은. 거기다 월급도 박하고, 그러니까 대부분 개척을 하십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돈입니다. 일단 등록금이 들어요. 등록금도 싼 편이 아니에요. 음, 일반 대학교 들어갈 때처럼 수백만 원의 등록금을 내는 경우가 꽤 있고, 또 학위를 받으려면 학위비도 또 내요. 또 논문을 써야 된대요. 논문 심사비도 또 내고, 또 어디 해외여행을 갔다 온대요. 주로 이스라엘 같은 뭐 성지순례를 많이 가죠. 그러려면 또 돈이에요. 그렇게 돈을 하나하나 내고, 심지어 목사 안수를 받을 때까지도 돈을 내야 됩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목사 안수를 받으려면 여러분에게 돈이 있어야 돼요. 교단은 그렇게 해서 자신의 세력과 통장을 불려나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비인가 신학교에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잠깐 잠깐 수업을 들으며 목사님이 되었다고 칩시다. 머릿속에 성경 관련된 지식과 신학 관련된 지식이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설교를 하기 위해서는 언어학, 지리, 문화, 역사, 문학, 진짜 인문학의 끝판왕으로 다 배워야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년, 짧으면 일 년, 더 짧으면 육 개월 동안 일주일에 한두 번 학교에 깔짝깔짝 나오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섭렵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정말 자신의 생업을 다 때려치고 나와서 하루 종일 공부만 하지 않는 이상 일 년, 이 년 이내에 그거를 다 배우는 거는 불가능해요.
그럼 이렇게 딱 목사가 된 분들에게 설교를 할 수 있는 역량이 있을까요? 그분들의 머릿속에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고 그걸 가르칠 만한 그런 지식이 있을까요? 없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기복주의 설교, 예수님 믿으면은 돈을 많이 번다, 예수님 믿으면은 성적이 오르고 월급이 오른다, 이런 설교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설교를 할 수 있는 베이스가 없으니까 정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신의 개똥 철학이나 정치, 빨갱이 같은 소리를 해대기 시작하는 거죠. 아까 처음에 목사는 평생 공부해야 되는 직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목사가 이상한 설교를 하면 성도들이 이상해지고, 성도들이 이상해지면 한국교회 전체가 이상해진다고 말씀드렸죠. 목사는 사람의 영혼을 다루는 직업입니다. 의사가 사람의 몸을 다루는 직업인 것처럼 목사님은 각 성도들의 영혼을 돌보는 직업이에요. 자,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의사가 되고 싶어요. 너무너무 의사가 되고 싶은데 나는 지금 의사만큼 똑똑하지도 않고 의사가 될 만큼 돈도 없어요. 의, 의대에 갈 만큼 충분한 돈도 없고 재력도 없고 실력도 없어요. 자, 그래서 비인가 의대에 가서 일 년 동안 비인가 의대 코스를 수료한 다음에 의사가 되었습니다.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근데 목사님은 그게 말이 돼요. 내가 누군가에게 설교를 할 만한 지식도 역량도 능력도 없어요. 근데 목사님이 너무 되고 싶어. 그러면 비인가 신학교나 통신 과정을 거쳐서 깔짝깔짝 배운 다음에 돈을 얼마 내고 목사님이 돼서 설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처리해서 저글링 뽑듯이 나온 목사님들은 강단에서 얼마 안 되는 성도님들을 앞에 두고 이상한 설교들을 하기 시작하고, 그 이상한 설교들을 들은 성도님들은 이상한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특히 우리나라가 더 심한데 목사님의 설교가 꼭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여기는 분들이 꽤 많아요. 당연하죠. 목사님이 성경책 들고 그 성경 구절 가지고서 조목조목 이야기를 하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가 보다 하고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비판적인 생각 자체는 하지 않아요. 왜냐, 그러면 성령 해방죄가 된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목사님이 강대상에서 저 새끼 빨갱이라고 하면은 저 새끼는 빨갱이가 되는 거고, 목사님이 강대상에서 십일조 많이 내면 돈 많이 번다고 이야기를 하면 진짜 십일조 많이 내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하죠. 이런 상황일수록 목사님들이 더 바르게 설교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교회의 이런 시스템 상으로는 과연 제대로 된 설교를 할 수 있는 목사님들이 얼마나 될지 저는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개혁을 위해서는 신학교의 개혁이 반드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사격만발 내부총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